샬롬 제가 기억하기로는 사드 선다 선교사님께서 2022년도에 그들이 세계 종교 통합을 계획하고 있다라고 기억을 합니다. 어쨌든 이와 같은 일들이 지금 펼쳐지고 있는 것을 우리가 눈앞에서 보고 있습니다. 이때에 우리가 어떻게 준비하고 가야 되는 정말 깨어있는 교회들이 되어야 되는데 좀 관심을 가지면서 지금 구체적으로 일어난 일들을 보고. 이제는 실제적으로 움직여야 되겠다는 생각을 요즘 저도 더 많이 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사람들 일어나야 되겠죠. 어떻게 이들이 구체적으로 이러한 일들을 꾸미고 있는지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대에는 새로운 종교를 전파하려면 칼의 힘이 필요했죠. 그렇게 했어야 됐습니다. 그런데 이제 등장할 세계의 단일 종교는 칼이 아니라 꿀의 힘으로 다스릴 것이라는 것입니다. 좋은 말, 좋고 달콤한 말, 우리 모두를 받아준다는 그 포용성, 사랑과 사회 정의면 연합할 수 있다라고 하겠죠. 신학적이거나 다른 차이도 뭐 있을 테고 그렇지만 예수를 믿으면 또 종교에 충만한 상태에 이르겠지만은 뭐 지금 모습 그대로도 구속받기는 충분하다라고 재우는 것입니다. 잠재우는 것이죠. 지금 UN에서는 종교통합을 위한 계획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놀랍죠? 이것은 이니셔티, 이니셔티브인 URI는 지금 어, 세계적 풀뿌리 종교관 네트워크라고 이렇게 이름 붙이고 있답니다. 참여를 통해서 종교 문화적 차이를 돕히고 어, 공동체와 세계의 이익을 위해서 함께 일함으로써 평화, 정의를 배양한다는 것이죠 어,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 재난과 재해는 사람들을 종교로 이끈다는 것을 아실 것입니다 나쁜 일이 생기면 교회, 사람들은 교회로 가서 하나님을 찾으니까요 인간이 통제할 수 있는 범위 밖에 이 일임을 다 아니까 그런 것도 걸고 넘어지는 사람들이 있는데, 2021년 1월 31일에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기사 제목이 바이든과 프랜치스코, 이 교황, 기후변화 기적을 이뤄낼 수도 이런 기사입니다. 뭔가 움직이죠. 이제 더 이상 성경, 복음, 예수님이 아니라 기후변화가 제일 중요한 것이 된 것입니다. 참 올해 너무 이상한 기온들 많이 일어났었죠. 지구적 권한과 기후변화에 대하여 또이 사람은 세계정부 구성을 촉구했습니다. 세계정부를 만들자고. 그래야 기후변화 아젠다를 해결할 수 있다고. 그러면서 기후응급 상황을 선언했습니다. 행동을 촉구하면서. 움직이라는 것이죠. 저는 이런 이야기를 들어본 기억이 없습니다. 말이 안 되는 것이죠. 교회가 교회 아닌 일만 다 하고 있어요. 전 세계를 통합하는데에 기후 변화보다 좋은 방법이 있을까 생각해 봅니다. 테러 행위는 실패했죠. 그들이 그 덕분에 국가별 단결이 더 강화되었으니까요. 그리고 미국 쌍둥이 비딩이 무너진 후에 또 부시 대통령이 사람들을 국민들을 찾았을 때 반응이 어땠습니까? 모두가 미국을 연호했고 국기를 흔들었습니다. 전 세계를 하나로 묶는 데는 도움이 안 됐죠. 오히려 미국이 하나가 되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로 통하지 않았죠. 어, 그러면 이제. 네, 통합 정부 하에 전 세계를 하나 되고 할수 있는 것이 무엇일까요? 또 동시에 전 세계 같은 방식으로 영향을 줄수 있는 것이 무엇일까요? 어, 기후 변화죠. 그래서 그는 이 기회를 놓치지 않고 움직임을 주도해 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미 다 우리 다 알고 있습니다. 2019년에 그가 말했습니다. 어, 미래 세대는 크게 망가진 세상을 물려받을 것입니다. 우리 자녀와 손주들이 우리 세대의 무책임에 대한 참가정합니다 대가를 지분해서는 안 됩니다. 젊은이들이 변화를 요구하고 있는 것이 점점 분명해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유도를 하는 거죠. 오해하지 마십시오. 저는 지구를 잘 돌보는 데는 그렇게 하자는 데는 의견이 없습니다. 저는 그이 사람들의 교회가 교리는 다 빼고 다른 모든 것들로 스스로를 채웠음을 보여드리는 것입니다. 어, 오벨리스크 어, 저상 어, 탑을 보시죠. 이게 태양신을 상징하는 것이고 하, 우리는 말하지 않아도 너무 잘 알죠. 그렇지만 아직도 모르는 분들이 세계에 있다는 것이죠. 다음 이야기로 넘어갈 때 충격적일 것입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과학과 다원주의로 틈을 메우다. 이것으로 메우겠다는 것이겠죠. 어, 들을 준비 되셨나요? 2014년 10월 28일에 이 기황은 과학 센터에 방문해서 이렇게 발언합니다. 이미 움직였잖아요. 진화 백병은 진짜다. 이 사람은 지금 일요일 예배 때 하나님의 6일 창조를 설교한다는 사람이 아닌가요? 그런데 그 말을 한다는 거예요. 지금 참. 우리 인간들이 조금만 지혜로면 이런 거할수 있는데 너무 생각이 없어요. 참 안타까워요. 그런데 이 사람은 도대체 무슨 소리를 합니까? 어, 세상의 시작은 그 기원을 다른 무언가에 기인하는 혼돈의 역사가 아니라 빅뱅 말하고 싶어 하는 거죠. 어, 사랑에서 창조되는 최상의 원칙에서 직접 비롯됩니다. 오늘날 세상의 기원으로. 여기어지는 빅뱅은 하나님 창조 개입에 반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필요합니다. 이렇게 이런 말을 하고 싶어서 진화를 하려면 먼저 그 존재가 창조되어야 하기 때문에 그렇게 말하는 것이죠. 자연에서의 진화는 하나님의 창조라는 개념과 대조되지 않습니다라고 이렇게 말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마술봉을 흔드시는 그런 마술사가 안, 아니시죠 진화가 이루어졌을 때만 한다고 말하는 거예요 빅뱅이 있었어야만 했다는 거죠 흥미로운 점은 이 빅뱅 이론이 과학적으로 아직 증명된 적이 없다는 것입니다 창조 역사는 무엇인가요? 무에서 유를 만드시는 거죠 그런데 이 이론은 그것을 설명하지 못합니다 하나님께서는 6일 만에 세상을 지으셨습니다 참 어리석은 대적자들 우리한테 따질 게 아니라 h 뭐 하나님을 대리한다고 하는 그가 하나님께 가서 따져야 되겠죠 말씀이 틀리다면 이들 교회에서 예측하기 어려운 일이 또 있는데 2020년 10월 21일 이 사람이 동성 결혼에 대한 지지 표명을 합니다 BBC 보도입니다. 이들은 가정을 꾸릴 권리가 있습니다라고 말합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자녀이고 우리는 가족에서 누군가를 내쫓아 그들의 삶을 비참하게 만들 수 없습니다. 동성 결혼법을 만들어 그들을 법적으로 보호할 수 있습니다라고 했다는 것입니다. 말이 됩니까? 오해하지 마십시오. 인간들 사이에 우열이 있다는 이야기를 저는 하는 것이 아닙니다. 물론이죠. 교회는 전통적으로 이것들이 죄된 생활 방식이라고 정죄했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런데 역사상 처음으로 이 사람이 반대되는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이 결혼을 지지해야 한다며 법으로 보호해야 한다고요. 세계 단일 정부를 만들려는 노력과 함께 이 사람은 국가주의를 남겨 둬서는 안 된다고 했습니다. 세계 정부. 어, 그래서 지난 9월 21일에 유언 연설을 통해서 말합니다. 국가와 국가주의는 한물 간 이야기로 하는 것이라는 거예요. 간단히 말하면. 어, 지도자들이 개별 국가를 돌봐서는 안 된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국가주의가 사라져야 된다고. 어, 이 상황을 이제는 글로벌한 관점에서 바라봐야 한다는 주장이죠. 그리고 2019년에 전 세계 지도자들과 함께 가진 회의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공동선이 글로벌해졌다라고. 자, 이게 지금 무슨 말입니까? 졌다라는 과거 말을 합니다. 과거형. 변화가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이미. 변화의 방향이 그렇다는 것이죠. 그 사실을 진술하고 있는 것입니다. 과거의 것은 더 이상 없고 새로운 것이 다가왔다라는 뜻이에요, 여러분들. 그리고 새로운 상황 속에서 참여하거나 리드십을 차지할 준비가 되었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경제뿐 아니라 기술, 문화교류 같은 현재 세계 그 상황 가운데 개별 국가는 더 이상 홀로 국민의 공동선을 책임질 수 없습니다라고 한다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의 정부는 좋지 못하다라고 말한다는 거예요, 그들이. 그래서 개별 국가는 더이 이제 이제 옛날 얘기라고 그들이 말한다는 것입니다. 그러겠죠. 더 이상 문제 해결 능력이 없다라고 말하는 거고, 이제는 글로벌화 된다는 것입니다. 모든 국가는 전체 이익을 위해서 협력해야 한다고, 혜택을 입고자 한다면. 이 지구적인 노력에 관여해야 한다는 것이 어떻게 벗어날 수가 있겠습니까? 이것을 대통령이들. 그러면 세계 단일 정렬은 무엇일까요? 바로 전세계가 잘못된 것을 똑같은 방식으로 숭배하는 지경에 이르는 것이 되는 것이죠. 그렇죠. 하... 게시록 17장 1절에서 6절을 보겠습니다 또 일곱 대접을 가진 일곱 천사 중 하나가 와서 내게 말하여 이르되 이리로 오라 많은 무리에 앉은 큰 음녀가 받을 심판을 내게 보이리라 이 정교에 대해 성경이 얼마나 강력하게 표현하고 있는지 주목해 보십시오 땅의 임금들도 그와 더불어 음행하였고 왕들이 모두 정교 하나님의 말씀 공의가 아니라 음행을 말하는 것이죠 음, 지금 세계 지도자들이 거기에 가담한다는 것입니다. 땅에 사는 자들도 그 음행의 포도주에 취하였다. 어, 사람들이 제대로 생각을 못하게 되는 것을 말하는 것이고 술취하면 스스로 행동을 통제를 못하죠. 성령으로 나를 성령으로 데리고 어, 광야로 가니라. 내가 보니 여자가 붉은 빛 짐승을 탔는데 그 짐승의 몸에 하나님의 모독하는 이름들이 가득하고. 일곱 머리와 일, 열 뿔이 있으며 그 여자는 자주빛과 붉은빛 옷을 입고 금으로 꾸미고. 여러분 이것들이 현재 바티칸에서 사용하고 있는 색상들이죠. 일곱 언덕이 나오는데 로마가 일곱 언덕의 도시로 알려져 있지요. 어, 여자는 어, 금과 보석과 진주로 꾸미고 손에 금잔을 가졌는데 가증한 물건과 그의 음행을 더러운 것들이 가득하더라. 성경은 가증한 음향으로 가득한 세계 단일 종교체제를 지금 묘사하고 있는 것은 당연하죠. 종교체제. 하나님과는 아무 상관없는 것이니, 가증하죠. 예수님을 따르는 이들을 배제한 포용성의 종교, 이들은 빼고 이것이 대환란에 대한 설명입니다. 우리는 자연스레 포용되고 사랑받기를 바라지만 성경은 그에 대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마태복음 10장 22절 너희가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다시 말해서 우리가 받아들여지거나 세계 종교가 되는 일은 없다는 것입니다. 온 세상이 우리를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미워하게 된다는 것이죠. 예수님을 진정으로 믿는다면 말입니다. 요한복음 15장 18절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면 너희보다 나 먼저 나를 미워한 줄 알라. 야고보 4장 4절. 가늠한 여인들아, 세상과 벗된 것이 하나님과 원수됨을 알지 못하느냐? 즉 누구든지 세상과 벗이 되고자 하는 자는 스스로 하나님과 원수되는 것이니라. 요한복음 3장 19절. 그 정죄는 이것이니 곧 빛이 세상에 왔을 때 사람들이 자기 행위가 악하므로 빛보다 어둠을 더 사랑한 것이니라 than light because people are not going to be a b l 니 to do this. Yes, you know, y e 수 you k n 다 w yes, you know, yes, you know, yes, you know, 하 e 일 어, 십자가의 돈은 세상이 보기에 미련합니다. 세상은 구원을 얻어내고 싶어 하거든요. 음. 구원을 얻어낼 수 있는 방법은 없어요. 죄의 삭순은 사망일 뿐입니다. 요한복음 16장 33절 이것을 너희에게 이루는 것은 너희, 아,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어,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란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겨노라 아멘 자 여러분 이 정도로 이제 펼쳐졌죠 이렇게 외치는 분들을 통해서 알려주실 때 우리가 그냥 영상 하나 보고 지나간다 이 정도로 스쳐가면 안될것같아이 부분들을 알고 깨워서 기도하며 준비하고 하는 분들이 얼마나 계실까요 저도 이제 이렇게 주변 상황을 보고 많은 분들을 교제하기 때문에 대화를 하면서 보면 어, 정말 그 행동으로 진짜 진전하며 나갈 수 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될까 좀 생각을 하고 고민을 하게 됩니다. 앞으로 그러한 사람들이 일어나야 될 것입니다. 음, 우리가 어, 이런 말씀을 듣는 분들 깨어 있는 분들 같이 곳곳에서 일어나서 연합해서 어, 같이 하나님의 그 군대들로. 영적 전쟁하는 자들로 일어서기를 원하며 그들의 저도 이제 함께하기를 원하는 마음을 가지고 저도 좀 시작을 합니다. 다 같이 그렇게 일어서서 우리 스스로도 남은 자들로 정말 신부들로 하나님 마지막 때 같이 동역하는 동역자들로 일어서며 또 그들을 통해서 다른 사람들이 그 구원 안으로 들어올 수 있는 일에 우리가 힘을 먼저 보태고. 앞장서는 그런 사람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누군가가 깃발을 들어야 되겠죠. 그렇게 같이 갈수 있도록 기도하며 나아가기 원합니다. 샬롬.